안녕하세요. 뜻깊은 상을 주셔서 일단 먼저 감사드립니다. 저는 작은 무대에서부터 출발을 했고요. 그 무대에 있을 때는 제가 대중문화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잘 몰랐었습니다. 근데 여기 앞에 계시지만 김태호 PD님이 모 프로그램에서 그 코로나가 시작될 무렵에 그 뮤지컬 공연을 일을 못하고 있는 후배들과 또 안방에서 밖에 외출을 못하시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었을 때, 아, 공연이 방송과 만나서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되게 몸으로 깨닫게 되었고요. 좋은 극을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감사한 일인데 이런 자리를 빌어서 저한테 이렇게 상을 주신 건 아무래도 현장에서 같이 뛰고 있는 지금도 제주 저 어디에서부터 서울 어느 한복판까지 좋은 대중예술을 만들고 있는 분들 때문에 저를 대신해서 이렇게 주신 것 같습니다. 제가 동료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렇게 의미 있는 상 일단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냥 막연하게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니 이런 상까지 받게 됐는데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. 한국 영화가 100년이 넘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전 세계 많은 인들에게 영향력을 주는 그런 문화가 된 것 같습니다. 저 앞에 많은, 고준현 선생님께서도 그렇고 윤여정 선생님도 그렇고 많은 분들께서 그 길을 잘 닦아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좋은 컨텐츠들을 많은 분들께 사랑받으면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모든 예술인들, 대중예술을 비롯한 순수예술 모든 분야 예술인들께 정말 존경을 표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모든 분들에게 큰
입니다. 지금 노래할 때보다 훨씬 좀 긴장해서 심장이 두근두근두근 뛰고 있습니다. 이 대통령 표창을 받는다고 얘기 들었을 때, 아, 정말인가. 제가 아모르 파티가 역주행할 때 믿지 못했거든요. 꿈인가 생시인가 했는데 오늘도 그랬습니다. 정말 이렇게 영광스러운 상을 제가 받게 되다니 정말 정말 여러분들 많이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정말 감사드리면서 이거는 우리 대중문화를 위해서 더 열심히 하라는 말씀으로 듣고 앞으로도 열심히 열심히 성심성의껏 제가 제일 잘하는 음악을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코로나19 꼭 이기시기 바랐습니다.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.